왕이 적에게 나라를 바쳤습니다. 그리고 그 왕은 끝까지 나라를 지키려 했던 자신의 군대를 향해 역적이라는 낙인을 찍으며 칼을 겨누죠. 여러분, 이 기막힌 상황에서 과연 적에게 무릎 꿇은 왕이 반역자일까요? 아니면 왕명을 거역하고 마지막까지 싸운 군인들이 반역자일까요? 고려 정규군 중에서도 으뜸가는 최정예 부대였고 몽골군이 가장 두려워했던 이름, 바로 삼별초입니다. 오늘 우리는 역사상 가장 슬프지만 동시에 위대했던 진짜 고려군들의 마지막 천일간의 기록을 함께 열어보려 합니다. 우리는 흔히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라고 말하곤 하죠. 그래서일까요? 많은 분이 삼별초를 그저 왕명을 거역한 반란군 정도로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신다면 여러분의 생각은 완전히 뒤바뀔지도 모릅니다. 도망쳐 항복한 왕과 끝까지 나라를 지키려 했던 군인들, 과연 누가 진정으로 고려를 대변했고 누가 진짜 역적이었을까요? 승자독식의 역사 속에 깊이 묻혀있던 진정한 애국의 실체를 목격하는 순간 아마도 여러분은 가슴속 깊은 곳에서 뜨거운 전율을 느끼게 되실 겁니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서기 천이백삼십일 년, 한반도에는 전에 없던 거대한 그림자가 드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몽골 제국의 침략이었죠. 그들의 기마병은 마치 검은 폭풍처럼 고려의 평야를 휩쓸었고 수도 개경은 불길에 휩싸여 잿더미로 변했습니다. 황량한 들판에는 폐허가 된 마을과 백성들의 절규만이 메아리쳤습니다. 고려는 이 압도적인 위협 앞에서 비장한 절규를 내뱉을 수밖에 없었죠. 당시 고려 정부는 몽골의 침략을 피해 강화도로 천도하여 바다를 방패 삼아 항전을 이어갔습니다. 섬이라는 지리적 이점을 활용해 몽골군의 공격을 막아냈고 백성들은 척박한 환경 속에서도 나라를 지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방어시설을 구축하며 삶의 터전을 일궈냈습니다. 하지만 육지에서 벌어지는 참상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고 몽골의 압박은 그야말로 숨통을 조여오는 듯 했습니다. 이러한 혼란 속에서 고려의 대몽항쟁을 이끌었던 핵심 전력이 있었으니 바로 삼별초였습니다. 삼별초는 최씨 무신 정권이 사병으로 조직한 특수부대로 좌별초, 우별초, 신의군으로 구성되어 있었죠. 특히 신의군은 몽골에 끌려갔다 탈출한 이들로 구성되어 몽골에 대한 분노가 그 누구보다 뜨거웠습니다. 이들은 도적을 막고 치안을 유지하는 데 투입되기도 했지만 무엇보다 몽골과의 전쟁에서 최전선에 서서 용맹함을 떨치며 고려의 마지막 자존심을 지켜냈습니다.
그들의 훈련 모습은 그야말로 정예병사들의 강인한 의지를 보여주는 듯했고, 그 위세는 몽골군마저 두려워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무기한 항전은 모두에게 고통스러운 일이었습니다. 강화도 내에서도 고려 왕실과 귀족들 사이에서는 깊은 갈등의 골이 파이기 시작했죠. 일부 세력은 더 이상 항전은 무의미하다며 몽골에 항복하고 개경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른바 개경 환도파였죠. 반면 끝까지 싸워 고려의 자주성을 지켜야 한다는 항전파의 목소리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이들의 대립은 고려의 미래를 놓고 벌어진 고뇌와 번민 그 자체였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몽골의 공세는 더욱 거세졌고 고려 내부의 피로감은 극에 달했습니다. 결국 천이백오십구 년 고려의 원종은 몽골의 항복을 선언하는 비장한 결단을 내리게 됩니다. 이 순간 왕의 얼굴에는 백성을 지키지 못했다는 깊은 고뇌와 절망감이 스쳐 지나갔을 겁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들은 고려의 백성들은 망연자실하며 깊은 슬픔에 잠겼겠죠. 나라의 명운이 풍전등화처럼 흔들리는 비극적인 예감이 온 고려를 뒤덮었던 것입니다. 왕이 선택한 항복은 어쩌면 피할 수 없는 현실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결단은 동시에 또 다른 비극의 서막을 알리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고려의 원종이 몽골의 항복을 선언하며 깊은 고뇌에 잠겼던 그 순간 백성들의 망연자실함과 비극적 예감은 온 나라를 뒤덮었죠. 하지만 모두가 절망에 빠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왕이 내린 항복 결정은 누군가에게는 또 다른 시작을 의미했습니다. 바로 고려의 마지막 희망이었던 삼별초에게 말입니다. 강화도에 머물던 삼별초는 왕실의 개경 환도를 단순한 귀환이 아닌 몽골의 영향력 아래로 들어가는 굴욕적인 선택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자신들이 지켜왔던 고려의 자주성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현실 앞에서 그들의 심장은 뜨거운 분노와 배신감으로 타올랐죠. 오랜 세월 몽골에 맞서 싸워온 이들이 과연 순순히 무기를 내려놓고 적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도읍으로 돌아갈 수 있었을까요? 그들은 결코 그럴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왕의 명령을 거부하고 스스로 새로운 고려를 건설하기 위한 비장한 결단을 내리게 됩니다. 왕은 굴복했으나 우리는 아니다라는 굳건한 의지가 그들의 눈빛에 서려 있었죠.
천이백칠십 년 삼별초는 마침내 강화도를 떠나 남쪽으로 향하는 대장정을 시작합니다. 단순히 병사들만 이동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몽골의 지배를 거부한 수많은 백성들, 장인과 학자들, 그리고 가족들이 삼별초와 함께 배에 몸을 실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군대의 이동이 아니라 몽골에 굴복하지 않는 살아있는 고려의 대규모 이주였습니다. 수백 척의 배들이 돛을 올리고 남쪽 바다를 가르는 모습은 마치 거대한 희망의 함대가 역사의 물결을 거슬러 올라가는 듯한 장엄한 풍경이었을 겁니다. 그들이 새롭게 정착한 곳은 바로 오늘날 전라남도에 속한 진도였습니다. 진도는 험준한 산세와 바다로 둘러싸여 천혜의 요새를 이루고 있었죠. 삼별초는 이곳 용장산성에 새로운 봉오지를 마련하고 나라다운 나라를 다시 세우기 위한 첫걸음을 내딛습니다. 배중손 장군을 중심으로 한 지휘부는 이곳 진도에서 새로운 고려의 깃발을 높이 올렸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군사 조직을 재편한 것을 넘어 관직을 정비하고 관청을 마련하는 등 마치 독립된 국가처럼 통치체제를 갖추어 나갔습니다. 이것은 몽골에 항복한 기존 고려 왕실에 대한 정면 도전이자 스스로 고려의 정통성을 잇겠다는 강력한 선언이었죠. 배중손 장군은 병사들과 백성들 앞에 서서 뜨거운 연설을 했습니다. 우리는 결코 몽골의 노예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손으로 자주적인 고려를 지켜낼 것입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불굴의 항전 의지가 담겨 있었고, 이는 고향을 등지고 이곳까지 온 모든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진도는 단순히 피난처가 아니었습니다. 몽골의 간섭을 거부하는 자주적인 고려의 심장이자 마지막 희망을 품은 보루였던 셈입니다. 삼별초는 이곳에서 군사력을 재정비하고 몽골과 굴복한 고려 왕실이 연합하여 자신들을 진압하러 올 것에 대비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예상은 현실이 됩니다. 몽골 고려 연합군은 삼별초를 진압하기 위해 대규모 병력을 이끌고 진도로 향했죠. 하지만 삼별초는 이미 철저히 준비를 마친 상태였습니다. 특히 바다에서의 전투는 그들의 주특기였죠. 진도를 둘러싼 해상에서 벌어진 초기 전투에서 삼별초는 압도적인 전력을 자랑하는 연합군에 맞서 놀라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능숙한 해상 전술과 불타는 항전 의지로 무장한 삼별초는 연합군을 격퇴하며 자신들이 결코 만만한 상대가 아님을 세상에 알렸습니다.
이 승리는 삼별초와 진도의 백성들에게 큰 용기와 희망을 안겨주었을 겁니다. 왕에게 버림받았다고 느꼈던 이들이 스스로의 힘으로 조국을 지켜낼 수 있다는 확신을 심어준 소중한 승리였으니까요. 진도 용장산성에는 굳건한 요새가 구축되었고, 삼별초는 이곳을 중심으로 한반도 남서부 해안 일대에 자신들의 세력을 넓혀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새로운 고려의 미래가 선명하게 그려지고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삼별초의 희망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몽골 고려 연합군은 삼별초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거대하고 끈질긴 존재였으니까요. 진도에서의 뼈아픈 패배를 설욕하기 위해 그들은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막강한 병력을 동원하여 삼별초의 심장부인 용장산성을 향해 마치 성난 파도처럼 맹렬한 공격을 퍼붓기 시작했습니다. 진도 해안은 이제 더 이상 삼별초만의 굳건한 바다가 아니었죠. 수많은 연합군의 전선이 사방에서 밀려들어왔고, 용장산성 주변은 쉴 새 없이 터지는 포성과 병사들의 아비규환 같은 함성으로 아수라장이 되어갔습니다. 삼별초 병사들은 목숨을 걸고 성벽을 지키며 필사적으로 항전했지만 압도적인 적의 숫자에 맞서 싸우는 것은 마치 거대한 폭풍우에 휩쓸린 작은 돛단배처럼 위태롭고 힘겨운 싸움이었습니다. 그들의 불타는 항전 의지마저 서서히 한계에 다다르고 있었던 겁니다. 결국 목숨을 건 필사적인 항전에도 불구하고 진도 용장산성은 연합군의 거센 공세를 끝내 이겨내지 못했습니다. 난공불락이라 여겼던 요새는 함락되었고, 삼별초 항쟁의 상징이자 구심점이었던 배중손 장군마저 이 피로 얼룩진 치열한 전투 속에서 장렬한 최후를 맞이하고 말았죠. 진도에 세웠던 새로운 고려의 원대한 꿈은 이렇게 비극적인 막을 내리게 됩니다. 그들의 가슴속에 피어났던 자주국의 희망은 잔인하게 짓밟혔고, 가까스로 살아남은 병사들과 백성들에게는 깊이를 알 수 없는 절망감만이 무겁게 드리워졌을 겁니다. 하지만 삼별초의 항쟁은 여기서 완전히 꺼지지 않았습니다. 꺼져가는 불씨를 다시 지핀 이는 바로 김통정 장군이었죠. 그는 배중손 장군의 뒤를 이어 남은 병사들의 지휘권을 잡고 무너진 진도에서 마지막 희망의 실오라기를 찾아야만 했습니다. 압도적인 적의 끈질긴 추격을 피해 김통정 장군은 남아있는 삼별초 병력과 함께 수많은 백성들을 이끌고 다시 한번 거친 파도가 넘실 때는 남해 바다를 가로질러 나아갔습니다. 그들의 목적지는 한반도 최남단의 외딴 섬, 바로 제주도였습니다.
험난하고 고통스러운 항해 끝에 마침내 제주도에 도착한 삼별초는 새로운 보루를 건설하기 위해 말 그대로 필사적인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바로 훗날 그들의 마지막 숨결이 깃들게 될 제주 항파두리성이었죠. 단단한 현무암 돌을 깎고 거대한 성벽을 한층 한층 쌓아 올리는 일은 결코 쉽지 않은 중노동이었습니다. 병사들과 백성들은 너나 할 것 없이 땀방울과 눈물로 범벅이 된 채 이 성을 쌓았습니다. 마치 자신들의 마지막 남은 희망과 의지를 한 조각 한 조각 쌓아 올리듯 말이죠. 제주도의 척박한 땅 위에 우뚝 솟아난 항파두리성은 삼별초에 꺾이지 않는 불굴의 의지를 상징하는 듯했습니다. 이곳에서 그들은 다시 한번 몽골고려 연합군이라는 거대한 운명에 맞서 최후의 결전을 비장하게 준비했습니다. 연합군은 삼별초의 끈질긴 저항에 지칠 줄 몰랐습니다. 진도에서 삼별초를 완전히 섬멸하지 못하자 그들은 곧바로 제주도로 향하는 대대적인 공격을 주저없이 개시했죠. 제주 바다는 다시 한번 검은 그림자처럼 드리워진 전운으로 가득 찼습니다. 수많은 함선이 거대한 물결을 일으키며 제주도를 향해 쇄도했고, 항파두리성 주변에는 압도적인 숫자의 연합군 병사들이 겹겹이 포위망을 형성했습니다. 성 안에 갇힌 삼별초 병사들은 자신들의 비극적인 운명을 예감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들의 눈빛에는 두려움이나 절망 대신 오직 조국을 향한 굳건한 신념과 결연한 의지가 더욱 선명하게 마치 마지막 불꽃처럼 타오르고 있었을 겁니다. 이제 항파두리성은 삼별초의 마지막 보루이자 고려의 자주성을 지키기 위한 최후의 그리고 가장 비장한 전장이 되었습니다. 성벽 위에는 활시위를 팽팽하게 당기는 병사들, 창을 굳게 쥐고 적을 노려보는 전사들의 모습이 가득했습니다. 그들은 이미 알고 있었을 겁니다. 이 싸움이 어쩌면 자신들의 마지막이 될 것이라는 것을요. 하지만 그들은 결코 뒤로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조국과 백성을 위해, 그리고 스스로의 자존심과 역사의 정의를 위해 그들은 마지막 한 방울의 피까지 바칠 각오로 항전의 불꽃을 뜨겁게 지폈습니다. 제주 항파두리성에서 펼쳐질 처절하고도 숭고한 공성전. 과연 그 끝은 어떤 비극을 맞이하게 될까요? 제주 항파두리성에서 펼쳐질 처절하고도 숭고한 공성전. 과연 그 끝은 어떤 비극을 맞이하게 될까요?
이제 이 비극적인 드라마의 마지막 막이 오를 준비를 마쳤습니다. 삼별초의 마지막 희망이자 피난처였던 제주 항파두리성은 천이백칠십삼 년 사월 거대한 몽골과 고려 연합군의 파도 앞에 위태롭게 서 있었죠. 바로 그 해 봄, 몽골의 김방경 장군과 고려의 홍다구 장군이 이끄는 연합군이 드디어 항파두리성을 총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수만 명에 달하는 압도적인 병력과 강력한 투석기 같은 신무기로 무장한 적들에 맞서 삼별초는 성벽 위에서 필사적으로 항전했습니다. 마치 맹렬한 불꽃처럼 타오르던 그들의 저항은 그러나 시간과 함께 서서히 꺼져가는 숙명과도 같은 운명이었을까요? 수십 배에 달하는 적들의 파상 공세 속에서도 삼별초 병사들은 결코 뒤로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활시위를 끝까지 당겨 적들을 향해 쏘아붙였고 창을 휘두르며 자신들의 심장에 깊이 박힌 자주정신을 온몸으로 증명하려 했죠. 성벽 아래에서 쏟아지는 무수한 화살과 거대한 돌덩이, 그리고 끊임없이 밀려드는 적군에 맞서 수많은 전우들이 쓰러져 갔지만 그들은 쓰러진 동료의 자리에서 다시 일어서며 마지막 한 명까지 고려의 혼을 지키려 했습니다. 이 싸움은 단순한 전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나라에 버림받았다고 느낀 이들이 스스로의 자존심과 신념을 걸고 펼치는 피맺힌 절규와도 같았을 겁니다. 하지만 역사는 때로 너무나 냉혹하고 잔인하죠. 중과부적 역부족이라는 단어가 이토록 비극적으로 가슴 아프게 다가온 순간이 또 있었을까요? 아무리 굳건했던 항파두리성의 성벽이라 할지라도 압도적인 적의 공격 앞에서는 결국 무너져 내리고 말았습니다. 성문이 뚫리고 적군이 물밀듯이 성 안으로 쏟아져 들어오는 순간에도 삼별초 병사들은 마지막까지 결코 칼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결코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고려 왕실이 몽골의 무릎을 꿇고 자신들을 역적으로 규정했을지라도 그들은 스스로야말로 진짜 고려의 군인이며 마지막까지 나라를 지키는 충신이라 굳게 믿었으니까요. 최후의 순간 김통정 장군은 남은 병사들과 함께 성 깊숙한 곳으로 들어가 끝까지 저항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들의 마지막 모습은 역사 기록 속에 명확히 남아있지 않지만 아마도 그들은 불타는 성채 속에서 장렬한 최후를 맞이했을 겁니다.
자신들이 지키려 했던 민족의 자존심과 자주적인 가치를 위해 목숨을 바친 비극적이지만 결코 잊을 수 없는 영웅들의 마지막 순간이었을 테죠. 이로써 항파두리성이 함락되면서 길고 길었던 삼별초의 대몽항쟁은 결국 천일 만에 비극적인 막을 내리게 됩니다. 전쟁이 끝난 후 삼별초의 마지막 보루였던 항파두리성은 철저하게 폐허가 되었습니다. 한때 굳건했던 성벽은 형체도 알아보기 힘든 돌무더기가 되고 치열했던 전투의 흔적만이 쓸쓸히 남아 과거의 아픔을 이야기하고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의 숭고한 정신만큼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죠. 오늘날 제주도 곳곳에는 여전히 삼별초 항쟁의 흔적들이 뚜렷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들이 피땀 흘려 쌓았던 성벽의 일부, 그리고 그들의 넋을 기리는 기념비들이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그날의 비극과 함께 숭고한 자주정신을 묵묵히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몽골의 지배 아래 놓인 고려의 지도는 점점 더 작아져 갔지만 삼별초가 남긴 자주정신만은 결코 축소되지 않았습니다. 삼별초의 항쟁은 비록 역사적인 패배로 기록되었지만 그들의 정신이 남긴 의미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왕에게 버림받았을지언정 그들은 스스로의 신념을 지키기 위해 죽음까지 불사했습니다. 이것은 국가의 위기 앞에서 과연 무엇이 진정한 애국인가 라는 묵직한 질문을 오늘날 우리에게도 던져주고 있죠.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비극적인 사건이 아니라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중요한 메시지를 전해주는 살아있는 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왕에게 버림받았을지는 몰라도 결코 스스로의 정신과 민족의 자존심을 굴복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피맺힌 항쟁은 천년의 역사를 넘어 오늘날까지 우리 민족의 가슴 속에 꺼지지 않는 뜨거운 불씨로 남아 있습니다. 진정한 자주의식과 불굴의 정신이 무엇인지 삼별초는 온몸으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그들의 숭고한 희생과 불굴의 정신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우리는 영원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